네, 안녕하세요. 뿌직입니다. 이 녹화본이 살려질지 아닐지는 모르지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 석관동 떡볶이가 참 조리하기에 굉장히 편하고 그 조리에 들어간 정성 대비 맛은 이루 말할 수 없이 맛있죠. 그래서 제가 지난 석관동 떡볶이 홍보 방송 때 참 많은 판매량, 거의 4천만 개 정도, 죄송해요. 석관동 떡볶이가 참 매력적이고 그 고객에 대한 배려가 넘친다라는 부분을 느낄 수 있어요. 이게 진한 사골 매운맛 소스예요. 이제 사골, 그러니까 국물 떡볶이이기 때문에 좀 더 많은 양의 국물을 매운맛을 내게끔 하기 위해서 좀 그람수가 추가됐다고 하고요. 여기 이제 이 까는 쪽 있잖아요. 까는 쪽에 이 표시된 글이 감동이에요. 고객님의 우측 어금니를 이용하여 강하게 물어 뜯으시면 소스가 원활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라고. 아, 개소리예요. 혹시라도 이거 이런 거 하면은 믿는 사람 있다? 중요한 건 제가 그냥 이렇게 뻥치잖아요. 그리고 가끔 믿어, 인간들이. 아, 저는 인간과 이 동물의 영장류와 또 그것들의 차이는 이 도구를 이용하는 거죠. 뭐 무식하게 아저씨들처럼 뜯을 필요 없어요. 뭐 남자다워 보일 줄 알아요. 그다 무식해 보이지? 이렇게 뜯어주면 됩니다. 가위를 이용해서. 와, 진짜 매워 보인다. 이거 하나 더 있어요. 소스가. 중요한 게 이걸로 끝이 아니에요. 와, 근데 짜파게티, 아니 짜짜로니나 여러분들 이런 소스류 들어가는 불닭볶음면 이런 거 할 때 항상 이거 딜레마지 않아요? <laughs> 여러분 이거 어떻게 빼세요? 이렇게 하세요. <laughs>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아, 저는 강남 살아서 버립니다. 버려! 저는 강남 살기 때문에 이런 거 아까워서. 여러분 요구르트 같은 거 사면 뭐 뚜껑 같은 거 발려져 있는 거 다 먹고 그러죠? 저는 그런 거 다 버려요. 뚜껑. 아, 젓가락 탔어요 이거. <laughs> 딴 거 하다가. <laughs> 저는 그 뭐 요거트 이런 거 있잖아요. 요플레 이런 거 껍데기 같은 건 과감히 버립니다. 여러분들하고는 급이 달라요. 에휴, 미천한 중생들. 그럼요. 전 강남 남자니까요. 젖 먹던 힘까지 다 해서 짜자. 한 톨도 남김없이. <laughs> 아까워. 자, 소스를 이렇게 또 뿌립니다. 힘들어. 힘들다. 이렇게까지 해서 먹고 살아야 되나? <laughs> 제가 사실은 앉아서 받아 먹는 거 좋아하는 타입이라서. 자, 이래서 소스를 휘휘 젓는 거예요. 휘휘.
이게 되게 석관동 떡볶이에서 유저 인터페이스라고 하죠. 이 사용자 환경을 잘 구성해 놨어요. 조리법에 보면은 널찍한 팬에 물을 붓고 소스를 적당량 덜어내어 손잡이 부분이 과하게 탄 젓가락을 이용하여 좌33 우33 저어서 멀겋게 국물을 만들어주세요 라고 적혀 있어요. 이거 어떤 디테일이 느껴지는, 이것도 믿는 사람이 있을 거야. 이것도 믿는 사람이 있어요. 가끔 있다니까 진짜 믿는 사람이. 자, 물 온도를 좀 올릴게요. 올리고 오뎅을 먼저 넣어야 될까요? 떡볶이를 먼저 넣어야 될까요? 에이씨, 그냥 곧바로 다 넣을게요. 오뎅은 6인분 다 넣을 거예요. 오뎅은 제가 오뎅 좋아해서 6인분 다 넣을 거고, 떡은 한 개 반 분량이에요. 떡은 한 개 반. 그러니까 총 4.5인분 정도 될 거예요. 4.5인분. 계란 넣고 라면도 넣을 거예요. 체리블라썸님 오랜만이에요. 잘 지냈어요? 원마? 체리블라썸님. 제가 진짜 스티커에 목마른 사슴이란 걸 어떻게 하시고. 체리블라썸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겁나 오랜만이다. 하고, 이 떡도 넣고. 이거 묻어가지고 이건 제가 부엌에 살포시 놓고 올게요. 이게 그냥 부엌에서 조리를 하면 되는데 여기서 하면 꼭 어려워. <laughs> 네. 이제 좀 이따가 라면도 넣을 거예요. 라면. 국물을 많이 넣나? <laughs> 국물을 많이 넣은 건 아니겠지? 네, 그래, 아닐 거야. 떡을 더 넣을까요? 그냥? <laughs> 떡을 더 넣을까? 석관동 떡볶이 관계자님, 늘 있는 일이에요. 저기, 국물, 그냥 떡을 다 넣죠? 떡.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떡을 다 넣겠습니다. 떡을 다 넣어야지, 물이 쫄아들 것 같네요. 근데 이 팬의 온도가 적절치 않은 느낌도 있고, 아닙니다. 좀 우리 어차피 이거 좀 기다려야 돼요. 우리 사는 이야기들 나누면서 먹기 직전까지 시간을 한번 삐대 보는 것은 어떨까요? 양념장 2개 다 넣었는데.
이거 하나 더 보내달라 그럴걸. 석관동 떡볶이 관계자님, 다 제 계산 하에 있는 거예요. 당황하지 마시고요. <laughs> 미안해. <laughs> 500ml, 그러니까 1리터를 물을 넣어야 되는데 1리터가 좀 넘어 보이네? 이거를 뚜껑을 덮고 끓일까요? 뚜껑을 덮고 끓여버릴까요? 아예? 어때요? 그런 다음에 다시 열어보면 어떨까요? 아니에요. 이거는 이거 소스 그대로. 라면 사리 넣으면 괜찮을 것, 윤희석덕님이 참 그 관계자분이세요. 윤희석덕님이 이거 지금 어쩌다 보니까 이거 6인분 다 들어갔어요. 제가 못 먹을 양이지만 이 <laughs> 비주얼을 위해서 먹다가 남기더라도 저기 하고, 괜찮아요. 우리 이게 이놈이 있잖아. 뚜껑을 열어야, 어떻게, 잠깐만요. 일단 요놈이라도 좀 먹고 있을까요? 이게 대박이에요. 석관동 떡볶이는 이게 대박, 이게 대박. 일단. 진짜 맛있어. 석관동 떡볶이는 얘가 진짜 어디 뭐 솔직히 그냥 보통 메이저 떡볶이 회사들 있잖아요. 뭐 국대 떡볶이, 조스 떡볶이, 뭐 기타 등등 많잖아요. 이거 훨씬 맛있어요. 라면일 거예요. 라면. 제가 석관동 떡볶이를 홍보한 이후로 석관동 떡볶이가 나스닥에 상장을 하고 최첨단 IT 기업으로서의 위용을, 네, 어쨌든 이렇게 어떤 서로의 어떤 윈윈 게임이 돼서 다시 또 하게 되었어요. 왜 내가 말하면 다 안 믿는데 왜? 왜? 그렇게 제가 못 믿을 인간인가요? 지금 들어오신 분은 떡 어딨냐 그럴 거야. 이거 어떻게 졸이지? 다행히 떡은 아직 저기 하려면 멀긴 했네요. 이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이 팬의 온도가 뜨거워, 뜨거워. 높지 않아요. 한번 끓인 다음에 열까요? 한번 끓인 다음에 열까요? 최대로 했어요. 한번 끓인 다음에 열까요? 아니면 저걸로 해둘 걸. 저걸로 뭐지? 브루스터로 할걸. 이미 늦었어요. 석관동 떡볶이 관계자님, 다행히 녹화를 두 타임에 나눠서 할 수 있어요. 요렇게 한 다음에 잘 녹화된 거 딴 거 하나는 유튜브에 올리면 돼요. 어차피 아프리카 시청자들은요, 이거 많이 안 봐요. 유튜브 저기들이 많이 보니까 당황하지 마세요. 내가 당황돼.
알았어요. 뚜껑 덮고 저기를 할게요. 하, 힘들다. 저는 이렇게 뭐 요리를 한다, 조리를 한다 이런 방송할 때면 왜 항상 뭔가 이 삔또가 나가고 그럴까요? 저랑 요리 조리하는 게 안 맞나 봐요. 다음에는 혹시 석관동 떡볶이 관계자분들이 제정신이 아니라서 저를 한 번 더 스폰을 해주시면 좀 미리 조리를 해 놓고 해야 되겠어요. 기다리시는 시청자분들한테 죄송하네요. 그런 의미에서 피방 야간 근무님 감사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네, 좀 더 나은 비주얼. 아, 이 비주얼이 나와야 되는데? 아, 고기는 왜 안 보내줬어요? <laughs> 제? 고기 왜 안 보내줬어요? 김씨네 저 푸죽간에서 좀 뛰다가 좀 보내주시지. 아, 어쨌든 요 비주얼이 나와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 요 비주얼이 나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하, 좀 어떡하죠? 그러니까 얘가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얘가 될 때까지 졸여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최선을 다해볼게요. 한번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물 용량을 확 줄일 걸 그랬어. 난 이렇게 국물 떡볶이니까 혹시나 해서. 아, 나 진짜 난 왜 이래. 이래도 스폰이 들어오는 게 정말 이해가 안 간다. <laughs> 전생에 내가 나라를 구했나봐. 이래도 막 스폰이 계속 있는 거 보면. 라면, 저 어쨌든 라면을 두 개를 넣을까? 라면 위주로 먹을까요? <laughs> 아, 면 넣, 그렇겠죠? 물 끓이면 제가 라면도 넣고 그럴게요. 아니야. 그리고 지난번에도 국물 많은 것 같았는데 먹다 보니까 또 다 쫄아버리잖아. 이거 다 쫄게 돼 있는 거예요. 치즈도 넣을 건데 치즈 넣는다고 이 물이 쫄아요? 치즈 있긴 있어요. 근데 치즈 넣으면은 물 쫄아요? 치즈 있긴 있는데? 아, 갓현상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치즈 넣으면 쫄아요? 진짜요? 어? 신기하네. 왜? 왜? 치즈 넣는다고 왜 저기가 생겨요? 하여튼 치즈 있긴 있어요. 먹다가 뭐 필요하면 넣을게요. 일단은. BJ 강희재님 고맙습니다. 아, 중계방 올려야 되겠네. 아, 제가 살 좀 많이 뺐어요. 작년에 석관동 떡볶이 맨 처음에 스폰 받을 때에 비해서 한 10kg 빠졌고, 작년 최고 몸무게에서는 한 16kg 빠졌어요. 국물 떡볶이에 치즈 넣으면 맛없어요? 어, 알았어요. 그럼 나중에 뭐 넣던가 그럴게요. 제가 지금 몸무게 100kg가 아니에요. 먹으면 알아서 떨어짐. 뚜껑 열을까요? 네, 좋아요. 오, 오뎅은 딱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감사합니다, 투투 마누라님. 국물이. 혹시라도 석관동 떡볶이 다음에는 저를 신뢰하지 마시고 행여라도 한번 회사에서 안 잘리시고 버티시면 다음에 보낼 땐 3개를 보내주세요. 그럼 소스를 하나 더 넣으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단은 지금 내일부터 출근하시기 힘드시겠지만 상사분의 어떤 지시에 의해서 인사이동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만약에 인사이동이 없다면 다음에 3개 보내주시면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서 제가 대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것도 사실은 쉽지 않은 얘기지만. 라면 넣으면 될까요? 근데 얘 어설프게 라면 넣었다가 괜히 저기 할까봐. 물 좀 더 끓일까? 매운 떡국. <laughs> 정 안 되면 제가 한 번 더 해드릴게요. 원하시면. 안 원하시면 상관없고, 원하시면 제가 그냥 무보수로 한 번 더 해드릴게요. 이거 제가 너무 처음부터 감이 없었네요. 제가 양심이 있어서 이따위로 하고 돈을 받긴 힘들고, 다음에 제가 한번 만약에 아직 망한 건 아니야. 중요한 건 아직은 망한 게 아니야. 한국말이 영어와 어순이 달라서 끝까지 들어야 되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저의 먹방도 처음엔 망조가 들었지만 흥한 먹방이 한둘이 아니라고요. 그래서 끝까지 봐야 되겠지만 만약에 망한다면 제가 그냥 한 번 더 해드릴게요. 아니, 안 망해도 한 번 더 해드릴게요. 미안해. 미안해. 미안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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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 넣을까요? 그렇죠. 그러죠. 넌 왜 빠졌어? <laughs> 빠져가지고 그냥. 너는 왜 쓸데없이 빠졌어? 아, 이 미친놈아. 아이씨. 아, 이거 참. 되는 일이 없구만. 응? 되는 일이 없어. 아, 미안. 너 왜 빼나 닦아줘야 되겠어요, 좀. 어휴, 어휴, <laughs> 휴지를 넣을 뻔했어요. 지금 들어와서 잘 모르겠는데, 이거 찌개예요? 그럼요. <laughs> 제가 찌개 겁나 좋아하죠. 휴. 아직 끝은 아니야. 네. 치타카토님 감사합니다. 라면 넣으면 좀만 더 기다렸다가 라면 넣으면 되지 않을까요? 물을 잠깐 뚜껑 닫았다가 한 번 더 팔팔 끓이고 뺀 다음에 라면을 넣어볼까요? 어때요? 지금 그냥 라면 넣어도 되겠다. 아니에요. 이거 국물이 예술이에요. 제가 국물에 되게 기대를 하고 있어요.
알았어요. 지금 라면 넣어? 그냥? 오케이. 자, 여러분들 이 비주얼 잘 기억해두세요. 석관동 떡볶이에서 파는 국물 Tteokbokki, 진한 사골 국물맛 국물 떡볶이는 제가 아닌 여러분들이 할 시에 이런 비주얼이 나옵니다. 저희기에 이 맛있는 떡볶이를 이렇게 만들어 버렸지만 아직 방송은 끝나지 않았어요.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제가 마치 여러분들 예전에 MBC에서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그지 같은 집 막 새 집으로 바꿔주고 뭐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등등 체인지 프로그램들 있잖아요. 렛미인 이런 거. 먹방계의 렛미인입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수습 못할 말들만 하고 있네요. 자, 여기서 라면을 이제 넣으면 이제 또 바뀐다고요. 약 파는 것 같은데? 라면 하나 넣으면 될까? 일단 하나 넣고 볼까? 내일 오후까지는 괜찮을 것 같으니까. 아, 그래요? 잠깐 국물 맛 좀 볼게요, 일단. 근데 조금 더 졸여야 돼요. 자, 이대로 한번 두 개? 두 개. 일단 하나 넣자. 일단 하나 넣고 봅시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석관동 떡볶이 담당자님 정말 다시 한번 죄송하게 되었고, 제가 다음에 한번 꼭 더 해드릴게요. 아니, 빠른 시일 안에 다음 주에 해도 돼요. 제가 너무 죄송해서 국물 양 하나 못 맞춘 것 때문에. 사실 석관동 떡볶이하고 저하고 관계가 굉장히 좋았어요. 이 방송을 키기 전만 해도. 실제로 석관동 떡볶이 방송을 몇 차례 하면서 매출에도 많이 도움을 드렸다라는 소식 듣고 저도 뿌듯했고, 실제로 너무 맛있었고요. 게다가 네이버 블로그에 글 올리신 분들도 많아서 썩 좋았던, 요즘에 국제시장의 어떤 어투로 한다면 영 기분이 좋다 였거든요. 오늘로서 이제 저랑 석관동 떡볶이는 각자의 길을 걸어갈지도 모르겠지만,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다음 방송 때 한 3개 정도 보내주시고 제가 하나로 시뮬레이션도 해보고 그래서 성공하는 먹방 꼭 할 테니까. 네. <laughs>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 넌 또 왜? <laughs> 엄마. 자, 올해로 제가 37이라는 게 더욱 경악할 만한 일이에요. <laughs> 진짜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올해가 양띠해잖아요? 재해예요, 재해. 올해가 양띠해인데 재해네요, 재해. 제가 자부심 하나 느끼는 것 하나는, 제가 행복지수가 정말 거의 상위 1%에 해당하는 나는 행복지수를 가진 사람이야 라고 생각했는데, 오늘로써 좀 그런 자부심이 <laughs> 아휴, 자꾸 헛소리만 하고 있고. 자, 이 모든 국물 네가 빨아들여. 야, 네가 지금 책임감이 막중해. 너는 하나의 라면이 아니야. 너는 라면 하나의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방송을 살리고 이 떡볶이들이 먹어야 될 국물을 네가 다 먹어야 돼. 너에게 내 인생을 건다. 너는 물 먹는 하마야. 어? 너는 라면이 아니야. 넌 물 먹는 하마라고. 알아? 빠져가지고. 네, 달캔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조금 비주얼을 있는 선상에서 살려보도록 할게요. 저의 또 최첨단 그래픽이 이 방송을 살려줄지도 모르거든요. 자, 어우, 어우, 좋아. 채도. 자, 가라. 어떡하지? 아, 아니, 못 살렸어요. 몰랐어. 포기, 포기, 포기. 대비. 그래, 대비. 대비가 있다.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아, 처음대로 할 걸 그랬나? 아씨. 밝기. 화이트 밸런스. 좋아. 밝기. 밝기. 너라도 믿는다. 이건 아니야. 아, 얼굴 왜 이렇게 까매졌지? 초기 세트. 기본값. 기본값. 안 되네? 아, 미치겠다. 아, 자, 다시. 다시 원위치. <laughs> 자, 이 정도면 되겠죠? 자, 에이씨, 모르겠다. 아, 저 얼굴, 이렇게, 예를 들어, 오늘 저는 웨이트 트레이닝 오늘 빡세게 했거든요. 요거 먹으려고. 대사 저게 올라가서 저기 한 게 있어요. 라면 하나 더 넣을 걸 그랬나? 라면을 하나 더 넣을까요? 아니, 아니, 아니. 아직까지 라면은 저기 하지도 않았어. 조리가 되지도 않았어. 이거 먹다 보면 쫄지 않을까요? 아! 튀김을 넣을까? 튀김? 아, 눈 아파? 튀김을 넣을까요? 튀김? 제가 진짜, 진짜 석관동 떡볶이 담당자님 다음에 한 번 더 할게요. 그냥 해드릴게요. 근데 이 말이 처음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지난번에도 망했다고 한 번 더 해드린다고 해서 한 번 더 해드렸는데, 어쨌든 간에 한 번 더 해드릴게요. 자, 아우, 튀김이나 먹고 있죠. 튀김 먹다 보면은 또 괜찮아요. 튀김 넣을까? 아, 이거 튀김 예술입니다. 지금 이거는 이 튀김, 김말이 튀김은 여러분들이 어디 유명한 떡볶이집 가도 절대 구경할 수 없는 진짜 극강의 맛이에요.
<laughs> 근데 이거를 여유를 찾은 척 하려고 해도 영 저기 안 된다. 이거 다 못 먹어요. 제가 원래 그냥 이거 한 3분의 2 정도만 먹으려고 생각했는데 물이 많아서 어떻게 더 넣게 된 거예요. 정확히 한 10분만 더 기다려. 너 또 왜 빠졌어? 똥뿌직뿌직님 감사합니다. 국물이요? 아직은 좀 부족할 것 같은데요. 한 5분만 우리 기다려줘. 그리고 여러가지 홍보 멘트 좀 이렇게 적절히 하면서 우리 사는 얘기도 녹아내고 그래요. 여러분들 축하해주세요. 제가 어저께도 이제 우쭐대서 하면서 얘기했는데, 제가 이제 작년 한 해 정말 거의 고시생처럼 열심히 공부하고 그랬던 결과가 좋게 나와서 제가 한 3월 달부터 퍼스널 트레이너 선생님들을 교육하고 양성하는 과정의 메인 강사가 되었어요. 그리고 이제 이게 발전이 잘 되면 이제 호주 정부에서 인증하는 형태로 또 이렇게 발전이 되고 그 과정에 또 국제 강사가 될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퍼스널 트레이너 선생님들을 가르쳐 드리는 퍼스널 트레이너가 되어가는 거죠. 근데 아직도 꼴랑 1년 아무리 고시생 기분으로 했다 치더라도 평생 공부를 해야 될 것이고, 초심 잃지 않고 열심히 공부하고 방향성 잘 잡아 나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월급은 얼만데? 아직 돈은 <laughs> 많이 못 벌어요. <laughs> 그냥 먹고 살 정도 벌어요. 먹고 살 정도. 이게 돈 버는 게 딱히 실력하고만 유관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때까지는 아프리카에서 상담 오시는 분들 다 거절했는데, 올해 한 여름부터는 받을 거예요. 당장은 아니고. 한의사 공부요? 제가 머리가 그렇게 똑똑하지 않는데. <laughs> 자, 요런 분들. 이제 오늘은 석관동 떡볶이 적이니까 요런 분들은 블랙리스트. 돈 많이 버셔서 애기들 장가시집 보내야죠. <laughs> 야, 그래 무슨 할아버지가. 솔직히 제가 아무리 이제 내일 모레 마흔이지만 동안 아니에요? 이 정도면 제가 어디 가서 총각 행세 정도는 할 수 있을 그 정도 아닌가요? 제가 너무 오만한가요?
양 진짜 더럽게 많다. 이대로 그냥 길거리 나가가지고 이대로 팔아도 되겠다. 어? 국물 근데 모양새 좀 나온다? 잠깐만요, 잠깐만. 어? 비슷한 개뿔! <laughs> 잠깐만. 비슷하진 않네요. 어쨌든 제가 안 하고 여러분들이 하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요점은 뭐냐? 제가 안 하고 여러분들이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당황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하면 이렇게 된다라는 걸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안 하면 돼요. 잠깐만요. 아이고. 자, 한번 국물 좀 떠먹어 볼까요? 자, 국물 떠먹어보고 괜찮다, 먹어도 되겠다 싶으면요, 녹화 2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딱 좋아. 잠깐 불 낮출게요. 딱 좋은데? 이렇게 돌아 돌아 서울 가면 되는 거지. 괜찮아요. 딱 좋은데? 쩌는데? 진짜 조금 더 고소하네요? 메소드 연기래. <laughs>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렇게, 이거 국물 떡볶이에요. 이거 국물 떡볶이에요. 괜찮아요. 딱 좋아요. 농담 아닌데? 여러분들이 한번 실제로 조리를 하고 저 정도 국물 농도 만들어, 이 정도 국물 농도 만들어 보시면 뻥 아닌 거 아실 거예요. 자, 그러면 녹화 잠깐 끄고 다시 한번 다음 녹화로 이어가 볼게요. 2부에서 만나요.